자, 이제 배움과 또 발전하는 이 익힘의 즐거움이 있는 시간이죠. 네, 오직 어라통했네에서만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. 바로 뭐죠?
네, 그림으로 놀고 그림으로 수행하는 미술교실.
그림으로 수행하는 통큰! <laughs> 네.
누구 거죠?
지찬스님.
네.
<laughs>
<laughs> 아마 1화부터 저희를 쭉 지켜봐 오신 분들께서는 아마 그림 실력도 많이 느셨을 것 같은데요. 오늘도 함께 직접 펜을 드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과연 오늘 또 기대가 되는데 오늘의 미션은 무엇일까요?
궁금합니다.
네.
네.
아까 우리가 이제 참회에 대해서 얘기했고 독화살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자고 했잖아요. 맞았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만약에 맞았다. 두 번째 화살을 맞아서 화가 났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
스님, 근데 맞았으면 죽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화가 나.
그러니까 죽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걸 돌이키기 위해서 실상을 봐야 되는데 아까 실상을 보기 위해서 참회가 있는데 이참과 사참이 꼭 필요하다 했잖아요. 참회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
그쵸.
잘 돌이켜서 하면 뻔뻔하게 되거나 좀 뭐랄까요. 나만 아는 사람? 그런 사람들은 좀 힘들겠죠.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불교 방송을 보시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사람이라면 한 번쯤 자기를 돌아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참회를 주제로 생각하다 보니까 혹시 지나간 자기의 실수 또는 악업이라 그러니까 너무 센데 실수, 참회할 거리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거를 이제 미션 키워드로 해서 우리가 좀 적어 내려가면서 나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고 돌아본 뒤에는 그거를 이제 승화하는 작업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. 그러니까 누구나 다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너무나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계속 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너무나 많아서 늘 나는 참회만 해야 되느냐 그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조금씩 해가면서 글을 써보면 어떨까 싶어요.
캘리그라피로 내가 과거에 했던 뭐 잘못된 행동을 써서
잘못들.
네.
이거를 이제 제가 참회하는 뭐 이런 시간을 갖는 얘기신 것 같은데,
네. 네. <laughs>
그럼 노력해야 돼요?
안나 씨 이해돼요? 이해돼요?
그럼 저는 지금 내 실수, 나는 뭐 잘못하는 네, 것을 쓰고 다음엔 노력하는 거죠.
잘못했던 일. 예. 그렇죠. 이거를 참회하고 반성하는 뭐 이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Yes.
이해했죠?
네.
오케이.
<laughs>
그러면은 자, 연습부터 좀 해야겠대요.
네, 해볼까요?
네, 네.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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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쏟아 보면 양심에 찔린 일도 있을 거고, 또 실수도 있을 거고, 또 생각해보면 지나오면서 자기가 잊고 살았던 실수들이 많은데 시간 때문에 이제 묻혀있는 게 많아요.
네.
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사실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전혀 기억이 없던 그 옛날의 일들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. 또 문득문득.
그쵸. 그럼 명상부터 해야 되나?
아, 그럴까요? <laughs> 잠깐.
<laughs> 명상부터, 네.
각자 마음을 가다듬고 글을 쓰셔도 좋고요. 글을 쓸 때 이렇게 사경할 때 보면 절을 하면서 한자 한자씩 사경을 하기도 하잖아요.
맞아요. 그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한자 한자 적으면서.
예, 원래 사경할 때 그렇게 해요. 세 번을 하거나 한 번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데, 그것이 나를 가다듬고 또 글에도 정성을 들이지만 나의 마음을 자꾸 들여다보는데 도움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을 쓰면서 하나하나 쓰면서 명상한다는 생각으로 돌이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과거에 제가 어떤 잘못을 뉘우치고 깨달았던 적이 있거든요.
뭔가요?
네, 그런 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오계에 또 이제 벗어나는 행동을 해가지고 과거에 좀 깨달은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적어보는 걸로.
그래요. 그래도 됩니다.
네, 그때 그 사건을, 그 에피소드를 적어서 반성을 하겠습니다.
네. 그 에피소드도 적고, 근데 그게 어디에 해당하는가 또 속으로 생각해보고.
네.
자, 이제 연습 시간 이제 또 마무리하고요. 우리 미션 아까 키워드였죠? 악어 관련된 거. 그 단어를 써도 좋고, 과오든 실수든 그런 거 써도 좋고, 날려버리는 시간으로 써도 좋고,
네.
네.
또 오계를 써도 좋을 것 같고, 또 내지는 참회진언을 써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걸 한번 우리 이제 이 엽서에다가 한번 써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.
네.
네.
네. 우리가 이제 한번 구상했던 거를 이제 쓰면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찰나찰나 늘 참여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 다음은 정신이 없을 거예요, 아마. 나 오늘 뭐 잘못했고 뭐 잘못했고. 그러니까 그런 나열되는 어떤 그런 참회의 어떤 방식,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, 내가 사참을 통해서 이참으로 진행하는 그 루트를 알아야 돼요. 그걸 알아야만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것을 안 사람들은 사실은 웬만한 어떤 인과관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뒤로 모든 행동에 대해서는 어떤 인과의 어떤 흐름이 끊어졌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늘 인연법이기 때문에 그 연결선상에서 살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늘 실수와 과오가 있을 수 있죠. 그리고 나는 실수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오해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연결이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가는 곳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방해를 했던 분이 있어요. 자기 혼자 오해를 가지고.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전생에서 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과오를 승화시키는 작업들이 여러분들 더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참회를 통해서 더 발전하는 그 불교의 어떤 철학들을 여러분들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다들 완성하신 것 같은데 맞죠?
네.
네.
끝이 없으니까 굉장히 <laughs> 네.
오늘은 또 좀 진중하다 보니까 좀 기본에 좀 충실하려고 다들 글씨를 또 어떻게 표현할까 싶어서 다른 미사여구는 없이 딱 글만 하기로 했는데 완성하신 분들 순서대로 한번 발표하면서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?
네. 네.
서일 씨.
완성한 순서가 아닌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네.
<laughs>
네, 제 악업은
오,
네, 밀크
밀크
우와.
카라멜이었습니다.
그래요? 그게 뭘까요?
이게 또 사연이 있는데요. 어릴 적에 이제 슈퍼마켓에서 어머니랑 같이 장을 보다가 그 아시죠? 밀크 카라멜.
아,
그걸 제가 이제 몰래 훔친 적이 있어요.
알죠, 알죠. 네.
근데 집에 가서 이제 어머니께서 네가 어디서 났냐 라고 하셨는데 제가 돈 주고 샀다고 또 거짓말을 어머니께 했어요.
아, 음,
근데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면서 내가 잘못 너를 키웠다고.
음,
아이고,
그때 그 일로 바로 이거를 갖다 드렸고요. 네, 그래서 네, 죄를 좀 뉘우쳤던 점이 있었는데 네, 그 이후로는 절대 네, 불투도와 네, 또 불망어는 하지 않는 서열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.
갖다 드려요? 아,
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글씨가 또 새롭게 하려고 많이 애를 쓰셨어요.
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의도를 넣었는데요. 좀 어떻게 보면 악업이기 때문에 어떤 느낌을 넣기보다는 좀 그냥 되게 건조하면서도 제가 반성한다는 의미로 좀 글씨체를 좀 차갑게 딱딱하게 썼고요. 밑에 이제 이거는 아시는 그 카라멜, <laughs> 밀크 카라멜,
그림 그렸구나.
귀엽네요. 네.
네, 좀 넣어서 이거는 그 우유.
네, 그럼 드로프. 저 눈물 생각해.
아, 뭐야.
<laughs> 어머니의 눈물.
좋아요. 눈물일 수도 있고요.
눈물. 네.
네, 우유일 수도 있고. 네, 어머니 생각하는 그 마음을
음,
네.
적어봤습니다.
네, 어쨌든 재미있는 일화 같아요. 좀 애교네요. 그 정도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이후로 제가 이제 꼭 그 나쁜 손버릇을 고쳤기 때문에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그럼 안나 씨 한번 볼까요?
네, 저는 약속 시간 늦음 썼어요. 저는 계속 약속 시간 지킬 수 없어요. <laughs> 사실은 한국에서 이것도 좀 러시아보다 이것도 좀 힘들어서, 왜냐하면 저는 추운 장소 어디 있는지 잘
음,
잘 모르니까.
몰라서, 그리고 언제 출발해야 하는지 언제 도착해야 하는지, 그리고 상대방 추운 느낌 위해서 첫인상이나 추운 기분에 비해서 많이 예쁘게, 예뻐 보여야겠다.
준비하는 아.
네, 네, 네.
그 시간이 많이 걸려서 계속 늦어요.
네.
그런 말 있잖아요. 여자친구한테 절대 집 앞에서 나오라고 하지 말라고.
왜요?
한 30분이나 1시간의 시간을 줘야 된다. 예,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니까.
아, 그렇군요.
갑자기 찾아오면 당황스럽거든요.
예.
이제 할 게 많아집니다.
<laughs> 할 게 많아져요.
네, 네.
여성들에겐 시간을 줘야 됩니다.
네.
네.
그래요. 시간 많이 드릴 테니까 안나 씨는 방송 시간은 어쨌든 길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럼 제가 안 되잖아. 아, 그렇죠.
아, 그렇죠.
예.
그럼요, 그럼요.
네. 우리 민영 씨 한번 볼까요?
네. 저는 무단횡단,
오단?
네.
그리고 술에 취하지 말라.
오.
이렇게 두 가지를 적어봤는데
이 말인즉슨 항상 무단횡단을 하며 술에
뭘까요?
아니에요.
취한다는 말씀이신 거죠? 네.
그렇지 않고요. 이 두 가지 중에 사실 고민을 했거든요. 아, 뭘 적어야 될까?
네.
근데 그 고민이 끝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둘 다 적어버렸는데.
<laughs>
아, 버리셨어요. 그냥 적어버리셨어요.
아, 네.
네.
네, 네.
그래서 이 무단횡단은 사실 저도 안나 씨랑 같은 고민인 게 늦게 출발을 하다 보니까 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신호등이 빨간불이 있으면 이제 마음이 조급해서 이렇게 둘러본 다음에 차가 없으면 빨리 걸어가는 그런 안 좋은
네. 아, 그렇구나.
스케줄 잘 세울 수 없어요.
응?
스케줄을요.
네, 스케줄 잘 만들 수 없기 때문에.
네, 그렇게 해야겠죠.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늦게 나오다 보니 또 무단횡단을 하게 되고,
네.
그렇죠.
네. 그래서 이 습관을 좀 고쳐보고자 이제 천천히 여유롭게 일찍 나와서 갈 수 있는
네. 제발
네.
그런 <laughs>
부탁드릴게요. 네.
민영 씨가 아주 좋은 말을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무단횡단 표시, 그 건널목 표시죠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아주 아주 잘했네요.
네.
사다리인 줄 알았어?
아, <laughs> 네.
<laughs>
네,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술에 취하지 말라. 사실 직장인들한테는 참 쉽지 않은 계율이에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도 지키려고 노력을 하긴 하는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.
맞아요.
<laughs>
말씀드렸잖아요. 이 불음주가 사실 많이 많이 걸려요.
네. 네.
네.
근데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
보면 이제 여러 항목들이 많아요. 사실은 이거보다도 더 많은 실수들, 과오들, 내가 보기에 자기가 본인이 느끼기에 그런 실수들, 남들이 보기엔 괜찮은데 또 그럴 만한 것들이 있고, 또 관습, 그 다음에 또 시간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제 정해놓은 규칙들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내가 그렇게 된 그런 느낌을 얻어요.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계율이 사실은 없다가 생긴 거예요. 그러니까 부처님이 깨닫고, 아, 공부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이다.
또 단체를 꾸리고 사람들이 보여지니까 외부에서 사람들이 봤을 때 이러면 되겠느냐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부처님께서 생각하셨다가, 아, 남들 보기에 우리 집단이 안 좋은 집단을 보일 것 같다 싶으면 또 그런 속에서 계율을 정했고, 또 사람들의 마음이 늘 이런 쪽으로 한쪽으로 치우치게 마련인데 공부를 위해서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거나 이런 지시가 필요할 때 그때그때 만들어졌던 거예요. 사실은 없던 건데. 그래서 내 마음이 거기서 걸림이 없고 나의 행동이 거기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때 큰 작용을 일으키지 않는다면, 내 마음에서 해탈이 있다면 사실은 내 행동도 그런 행동이 저절로 나오겠죠. 남들에게 상처를 주는 걸 좀 더 덜하게 된다 할지, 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규칙에서 우리가 좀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, 아까 또 만화에서 솔선수범에서 내가 치우거나 부처행을 한다 할지, 예, 그런 것들도 그렇게 해서 부처의 행이 나오는데, 그런 죄의식에서도 여러분들을 다 해탈하고 벗어나라는 의미로 이거를 다 포괄한 의미로 참회진언을 해서 우리가 여기서 해탈하는, 마음에서 해탈하고 행위에서 해탈하고 연기에서 해탈하고 궁극적으로는 앞으로 우리가 더 수행을 통해서 성취를 하자, 이루자라는 의미로 참회진언을 썼어요.
그렇죠. 참회진언. 네. 지금 저희 오늘 악업을 썼는데 좀 이거를 참회하는 의미로 참회진언을 한번 같이 읽는 건 어떨까요?
외울까요? 네.
세 번 한다고 하잖아요, 보통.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? 한번 같이 해볼까요?
한번 안나 씨 보여요?
합성을 할까요? 이거 글자 읽을 수 있겠어요?
글씨?
어려워. 옴살바 옴자 옴
모자
모자 모찌 사다야 사바하.
모자 사다야 사바하.
네, 이제 한번 해볼게요.
사바. 이거 한번 세 번 같이.
네.
참회진언 옴 살바 모자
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.
네.
아유.
<laughs> 우리는 이렇게 오늘 악업이라는 미션 키워드를 가지고 이렇게 참 글도 쓰고 좋은 시간을 만들었어요. 소감 한마디 하면서 우리 마칠까요?
예, 저희가 방금 이제 참회 진언을 외웠는데 진짜 살면서 많은 이제 잘못들을 하고 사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네, 그렇지만 또 그런 것들을 깨닫고 또 참회하는 것도 큰 어떤 저는 가르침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오늘 독화살의 비유였던 것처럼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근원을 잃지 않고 꼭 더 발전한 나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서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우리 안나 씨.
우리는 오늘 모두 다 더 친하게 친해졌어요?
네.
네. <laughs> 네. 질문도 많이 물어보고 대답도 많이 진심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악업도 제 악업을 지금 저 악업이 많이 있으니까 <laughs> 생각이 나와서 그리고 지금 제 실수나 잘못 쓴 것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습니다.
네, 네. 또 민영 씨.
네, 저도 제 악업이라고 하니까 좀 무거운데 실수를 적다 보니까 정말 이제부터 절대 이러지 않아야겠다 이런 반성의 마음도 하고 참회의 진언도 외우면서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네.
그림으로 놀고 그림으로 수행하는 행복한 일상의 소통 작업실.
네, 이 시간은 살면서 누구나 느끼고 또 경험하는 일들을 같이 소통하는 시간입니다.
네, 참회를 통해서 또 좀 더 성숙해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불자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또 더 재미있는 주제와 글로 또 다음 시간을 꾸며볼 건데 늘 이 시간이 고민이 돼요. <laughs> 끝나면서 다음 시간을 걱정하게 되는데 네, 우리 작품들 들고 또 한번 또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?
네, 머리 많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날려야 되나요, 오늘 벚꽃이?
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네.
네, 방송 끝나고 날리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작품 흔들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라
통했네.